안녕하세요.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네, 오늘은요, 아주 간단한 여름 디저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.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. 기대가 되시죠? 네, 아이스크림이랑 초코쿠키를 이용을 할 거예요. 네, 바로바로 아이스크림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쿠키랑 아이스크림 쿠키 이렇게 겹쳐서 만드는 거 어떠세요? 정말 맛있겠죠? 네, 그러면 어, 필요한 재료는요, 일단 당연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스크림하고 쿠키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초콜릿 쿠키랑 그 다음에 딸기 아이스크림 준비를 했어요. 자, 간단하게 시작해 볼게요. 쿠키에다가 일단 아이스크림을, 아이고, 네, 부러졌지만 <laughs> 네, 좋습니다. 계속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조심해서 아이스크림을 발라주세요. 아이스크림이 아주 살짝 녹은 상태면 잘 발리겠죠? 네, 좀 더 올려볼게요. 아이스크림이 많을수록 맛있잖아요. 그쵸? 네, 샌드위치가 완성이 됐어요. 아, 굉장히 맛있겠죠? 바깥쪽에 살짝 정리를 해줄까요? 네, 근데 이거 바르다 보면은 좀 녹기 때문에, 어, 당, 바로바로 먹을 게 아니라면은 해서 바로 냉장고에, 냉동실에 넣는 게 좋겠죠? 네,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. 몇 개 더 만들어 볼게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네, 어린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아이스크림 샌드인데요. 데코를 좀 더 해볼게요. 어우, <laughs> 쏟아버렸네요. 네, 이렇게 굴리면 되겠죠? 네, 살짝 녹아, 녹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만, 바로 드실 게 아니라면 만들자마자 바로 냉동실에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네, 미리 만들어뒀다가 어린이들한테 어, 매일 한 개씩 이렇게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좀 더 건강하게 만드시려면 사이에 바나나나 과일 같은 거 넣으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만들어 봤는데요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희 플레이미, 아니, DIY 아이디어 들어오셔서 <laughs> 여러가지 재밌는 또 맛있는 레시피나 재밌는 영상들 감상해 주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, 안녕!